미세전류가 ATP의 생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시킨다. 이 사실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결과입니다. 근육의 피로 회복은 물론 신진대사를 높여 체중 감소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생체전기가 우리 몸의 모든 생명현상을 주관한다. 대구대 재활과학대학 물리치료학과 박래준 교수는 발표했습니다. 박 교수는 미세전류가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는 ATP 생성을 증가시켜 지방과 탄수화물을 더 많이 소모시키는 것으로 해석된다 말했습니다. 출처 중앙일보. 인체는 세포간 물질 이동 과정에서 약 40~60마이크로 암페어 범위의 생체전기를 발생시킵니다. 세포막을 사이에 두고 나트륨, 칼륨, 칼슘 등의 양이온과 염소 등 음이온 전극을 띤 물질들이 끊임없이 뒤바뀌는 과정에서 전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체전기와 유사한 레벨의 미세전류를 인위적으로 몸속에 흐르게 하면 세포기능 및 세포 간 신호 전달이 촉진됩니다. 조직이 재생되어 상처 치유 효과가 나며 각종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왕성해진다는 사실이 이미 물리학계와 의학계에서 밝혀졌습니다. 출처 한국경제. 미세전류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발견하기 위한 연구 논문은 많습니다. 미세전류로 건강에 도움주는 기기들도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개별화된 주파수 공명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힐리월드뿐입니다. 생명체가 갖는 고유 주파수의 불균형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개별화 맞춤형 주파수 공명으로 건강 상태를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기여하는 시스템이 곧 힐리월드의 개별화 주파수 공명 기술입니다. 일반적으로 양자파동기로 알려진 유사 제품들이 있지만 힐리월드의 공명 기술은 다릅니다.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는 힐리월드의 독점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물리적 소음 발생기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전문적인 사용자 경험에 따르면 사용자에게 가장 관련성이 높은 주파수에 우선순위를 할당합니다. 힐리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 프로그램은 생체 에너지장의 조화를 통해 웰빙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힐리 디바이스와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 프로그램 그룹을 알맞은 조합으로 편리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에디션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체 에너지장의 조화란 신체, 정신, 영혼의 일체감과 일관성을 의미하며 웰빙과 활력을 포함한 전체적인 경험이기에 이는 삶 속에서 자신의 능력치를 최대로 끌어올려줍니다. 힐리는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급성, 만성, 관절염 통증 및 과도한 운동으로 인한 근육통을 국소적으로 완화하기 위해 승인한 미세전류 의료기기입니다. 힐리는 또한 생체 에너지 분야를 조화시키기 위해 개인화된 미세전류 주파수를 사용하는 비의료용 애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
힐리월드의 개별화 미세전류 주파수 공명 프로그램 이용에 관해 궁금한 분은 힐리 이용자를 찾아 문의하십시오. 힐리 이용자 친목 모임 힐리 프렌즈. But Healy Friends and Net.